안녕하세요. 모비티의 맨투 드라이브입니다. 오늘 고저스 리무진 방문했습니다. 고저스 리무진 정말 특징 중에 하나는 정말 요 하이 루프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삼중 방음이 되어 있는 하이 루프는 어, 삼 년간 무상 보증이 되는 어, 그런 부분이고요. 실제로 공장이 바로 옆에 있고 어, 이 디테일하게 비투비로 하이 루프를 오랫동안 생산해 보신 업체이기 때문에 믿고 하이 루프 리무진을 선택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리무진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면서 프로모션이 적용된 차량으로 가격 자체가 굉장히 할인폭이 많이 들어간 차량이고요. 오백만 원 정도 할인을 받으셔서 육천칠백만 원, 원래는 칠천이 넘는 차량이 이렇게 높게 할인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트리밍도 되게 잘 되어 있어서 어, 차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 리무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